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기기능사 어, 전기기기 유도전동기 두 번째 시간이고요. 어, 유도전동기의 유기기전력, 예, 이런 제목으로 한번 또 유도전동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아, 유기기전력 이 하면은 이렇게 올라, 떠올라야 되는 게 E는 사 점 사사 케이에프엔 파이 엠, 케이에프엔 파이 엠, 파이 엠은 최대 자속이죠. N은 어, 여기서는 어, 유기기전력이니까 회전수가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뭐냐면은 권선 횟수예요. 권선 횟수. 권선 횟수. 예, 유도기전력은 권선이 있어요, 항상. 그 다음에 사 점 사사 K, K는 계수죠. 그 다음에 F는 주파수고. 그래서 입에다가 달아야 돼요. 사 점 사사 케이에프엔 파이 엠. 이거를 하면, 어, 이제 여러 그 유도 기전력은 많이 나오죠. 변압기에서도 나오고, 또 권선이 감겨 있는 뭐 동기 발전기에서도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어, 직류, 우리가 이제 한 개 동기 발전기, 그 다음에 직류 발전기, 또 변압기 했는데, 직류 발전기는 이 주파수랑 상관이 있는 이 공식이랑은 관계가 없죠. 그래서 직류 발전기는 안 나오는데 동기 발전기, 변압기, 그 다음에 유도 전동기, 요렇게는 어, 사 점 사사 케이에프엔 파이 엠이 나옵니다. 이 공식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자, 그래서, 어, 요렇게 이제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일, 일 차 유기기전력과 이 차 유기기전력이 달라요. 어, 어떻게 다르냐면, 일 차 유기기전력은 이제 여기에서 발생되는 기전력이죠. 전압이 가해지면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여기서 이제 그 여기는 전기자, 요쪽은 아이 제로는 전기자죠. 전기자 쪽으로 흐르는 거고, 요쪽은 뭡니까? 계자. 예, 계자 쪽으로 이렇게 흐르는, 어, 그런 거죠. 아, 일 차에 이제 전기자 쪽에 이렇게 흐르는 거고요. 이, 이 차가 계자죠. 예, 그렇게 되는 거고. 자, 일단은, 어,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는 이제 철손 전류와 그 다음에 아이파이는, 어, 자석을 만들어주는 전류, 두 종류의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는데, 얘는 위상이 여기는 R 성분이고 얘는 X 성분이라서 리액턴스 성분이죠. 코일 성분이라서 위상은 이렇게 코일 성분과 R 성분으로 나누어진다라는, 어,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위상은 틀려요. 그래서 요거 합계 전류 구할 때 뒤에 나옵니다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X의 제곱 플러스 R의 제곱, R, R의 제곱에 예, 루트를 씌워야 Z가 나오죠. 여기에 해당되는 Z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요렇게 이제 계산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clears throat> 설명하고 있는 부분은 이제 일 차에 유기되는 기전력이 얼마냐, 이제 요거를 하는데, 여기에 무엇이 해당이, 권선이 있으면은 유기 기전력이 항상 생기니까요. 일 차 권선의 유기 기전력 이원은 사 점 사사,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써놨는데 케이더블유 원 권선, 아, 계수입니다. 어, 권선 계수, 일 차 권선 계수 케이더블유 원, 이 차 권선 계수는 케이더블유 투죠. 공식은 다 같은데 케이더블유 원, 그 다음에 일 차 저기 뭡니까, 권수, 권수 감은 횟수, 그 다음에 이 차 유기기전력 이투는 사 점 사사 똑같고 다 똑같은데 케이더블유 원, 케이더블유 투, 그 다음에 엔 원, N에 이제 일 차에 관계 있는 권선수, 이 차에 관계 있는 권선수, 이렇게 해서 요 공식을, 어, 외우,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책에 이제 여러 가지 뭐, 어, 뭐, 저, 전압, 전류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등가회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뭐 전원, 전류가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놨는데, 사실 기능사 수준에서 그거를, 어, 막 쭉 풀어서 한다는 거는 좀 무리입니다. 제가 볼 때는 뭐 기사 시험에도 그렇게 잘 나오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책에는 나와 있죠. 왜냐하면, 어, 일하는 부분이 뭐 기능사 가지고 이제 모타 감는 곳에 갈 수도 있고, 모타 제작하는 곳에 갈 수도 있고, 뭐 계산하는 곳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책에는 나와 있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이, 요 정도 이제 외우시면 여기서 거의 시험 문제가 나올 거예요. 한 팔십 퍼센트는. 그리고 뭐 여기에서 이렇게 뭐 전류가 얼마고 전압이 얼마고 전압 강하가 얼마고, 요거는 이제 제가 가르쳐 드린 이론, 어, 가지고서 키르히호프의 법칙 뭐 요거, 어, 또 그 다음에 뭡니까? 어, 오흠의 법칙 요런 것들 가지고 또 저항 여기 임피던스 계산하는 뭐 아까 가르쳐 드린 그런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계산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 책 보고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돼요. 공부하실 분들은 충분히 이해하실 거로 이렇게, 어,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이제 정지시에 이제 그 이런 이제 공식이 성립이 되는 건데요. 유기 기전력의 주파수는 에프 원과 에프 투는 어떤 관계가 있냐? 요거는 이제 정지 상태니까 에프 원은 에프 투예요. 그리고 유기 기전력의 권수비는 권수, 권선비죠. 권선비는 이제 A가 아니고 여기 이제 알파로 이렇게 나옵니다. A가 아니고. 그래서 알파 이렇게 나오는데, 알파는 이투분의 이원. 요건 변압기 때하고 똑같죠. 권수비 A하고 A는, 어, 엔투분의 엔원은 이투분의 이원이었죠. 권수비. 예, 같은 권선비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에, 이 원, 이 투 이렇게 나왔는데, 어, 요거 비율은 또 어떻게 되냐면 사 점 사사 K, 이, 사 점 사사 빠지고 파이 M 빠지니까 어떻게 되냐면 엔 원, 엔 투, 그 다음에 케이더블유 원, 케이더블유 투 이렇게 바뀌는 거죠. 예. 그래서 요 권선비와의 관계는 이렇게 된다. 뭐 사실상 이런 문제도 좀 잘 제가 시험 문제 제가 안 풀어서 그런지 이게 잘 못 보긴 한 것 같아요. 그럼 운전 시에는 어떻게 되냐? 이 원은 사 점 사사 K, 어, 더블유 원이죠. 케이더블유 원 일 차 권선계수 곱하기 엔 원 파이 엠, 요거는 똑같죠. 그런데 이 차는 이 차는 S, 그러니까 이 투 에스예요. 요거 S는 이제 운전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 운전 중에 유도 기전력은, 어, 이것도 이제 공식이, 예, 똑같죠. 그 다음에 이제 주파수와, 어, 슬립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이제 여기 또 나와 있는데요. 어, 요거를 제가, 예, 그, 예, 똑같은데, 음, 여기에는 뭘 곱해주냐면은 에스에프를 곱해줘요. 여기는 에스에프, 예, S. 그러니까 에스에프, 여기 S가 들어가죠. 에프 투는, 어, 이 차가 에스에프 요렇게, 예, 됩니다. 어, 에스에프, 아, 예, 이 차는 그냥 요, 요 공식이 그대로 되는데, 아, 여기서 뭐가 되냐면 일 차를 여기다 이제 제가 잘못 알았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 그냥 이 공식은 맞아요. 사 점 사사 케이에프엔 파이 엠. 제가 책을 좀 자세히 안 봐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는 어떻게 되냐면 사 점 사사 케이에프 케이더블유 더블유 원에 에스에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엔 원 파이 엠. 아, 이걸 제가 지금 <laughs> 잘못 봤나 해가지고, 예, 착각을 했는데, 예. 자, 이에스 투 운전 시의 유기기전력은 사 점 사사 케이에프엔 파이 엠 똑같은데 더블유 투 엔 투 이렇게 들어가고, 요거는 일 차하고 어떤 관계가 있냐면 주파수의 S가, 예, 들어가는 거죠. 왜냐하면 주파수 관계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똑같다. 그 다음에 기전력 관계는 어떻게 되냐, 어, S 요거와 이제, 예, 일 차, 예, 그러니까 그 정지 시에 그 기전력, 그 기전력에다가 슬립을 곱해주면 돼요. 슬립. 요거는 에스에스 나왔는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얘는 이제 그 기동 중에 이 차 유기기전력이고, 여기서 나온 S는 슬립 곱하기 이 투. 예, 정지 시에 얘죠. 어, 얘는 얘는 누구냐 하면 정지시의 이 차 기전력 이거죠. 요거가 됩니다. 요거 S는 빼고요. S는 슬립이고 슬립. 얘는 뭐냐? 얘예요. 예, 요 차이는 어떤 차이가 있냐? 여기다가 일, 어, 정지시에다가 이 차 슬립을 곱해주면, 어, 된다. 결국은 이제 무슨 얘기냐면 효율이 어떻게 되냐 이런 거죠. 슬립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 여기서 슬립을 왜 구하고 하냐 하면 이 슬립을 알면 그냥 다른 것들이 다 나와요. 이게 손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손실을 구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투는 이제 그 운전할 때 요렇게 이제 나오는 그런 이제 그 유도 기전력과 요렇게 이제 요, 요, 이 회로를 이렇게, 예, 그려져 있어요, 책에서. 저도 요거를 잘 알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그려놨을 때 그릴 수 있어야 되고, 여기에 이제 요거 계산할 줄 알아야 되고, 요거 계산할 줄 알아야 되고, 그러면 옴의 법칙에 의해서 전류가 어떻게 되는지, 또 키르히호프의 법칙에 의해서 들어가는 전류와 나오는 전류의 합은 같다, 이런 것도, 어, 좀 이해를 하시면서, 예, 이 등가회로도 좀 분석하시면 더 깊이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